자, 이렇게 우리가 또 메뚜기를 찾다가 사마귀를 이렇게 만나가지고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사마귀가 제가 찍는 거 보고 여기를 쳐다보고 있네요. 여기 나무에다가 살려주었는데 요쪽에 매미들도 있고 잠자리도 있고 또 아주 무더운 이제 8월 1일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마귀가 잘 지내도록 잠자리채에 담아가지고 여기다가 살려주었어요. 저 우리 집 앞에 가집 있잖아요. 그거. 거기 사마귀가 있어가지고 그걸 여기다가 살려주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사마귀를 찍게 되었고요. 여기에 있는 요 나무에 매미들이 있었어요. 사마귀가 지금 위쪽을 보고 있죠. 앞다리 보시면 이렇게 뾰족뾰족한 가시가 있고요. 지금 꼬리가 구부정돼 있고요. 약간 지금 몸을 흔들고 있어요. 춤을 추나 봐요, 사마귀가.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사마귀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사마귀 이거 더듬이가 되게 얇거든요. 약간 고무줄보다 조금 더 얇은 실 같은 거, 아주 얇고 진짜 얇은 실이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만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8월 몇 일에 또 찍을지 모르겠고요. 이만 안녕. 사마귀한테도 안녕. 끝.